함께 마음 모아 찬양 드립니다. 금 이긴 주 휘장 찢었네. 죄와 무덤 잠잠케 해. 온 하늘 외쳐 영광 찬양해. 주 예수 다시 사셨네. 맞설 자 없네. 이길 자 없네. 영원히 다스리.
할렐루야. 2023년 9월 27일 수요일 삶의 첫 시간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은총이 가득하길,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주의 능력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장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438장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아침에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0절로 28절, 열왕기상 9장 10절로 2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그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에게 자기에게 준 성읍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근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니라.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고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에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느니라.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되었음이니라. 솔로몬에게 이를 감독하는 우두머리 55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에 엘롯 근처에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요즘 젊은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은 바로 욜로라는 말입니다. 욜로라는 말은 인생은 한 번뿐이다 라는 영어의 앞단어를 따놓은 건데요. 3포 5포라고 말해지는 세대 속에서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자는 뜻으로 요즘 젊은이들이요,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만족만 쫓아가는 잘못된 경향도 이 단어에서 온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원래 욜로라는 말은 솔로몬의 잠언 중에 있던 말입니다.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리라. 오직 하나님을 위한 일만 영원하리라. 솔로몬이 옥새의 쓰려고 했던 반지에 새겼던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가 부해지고 땅이 넓어지고 많은 세금과 조공을 걷게 되었을 때 그의 삶은 욜로, 곧 오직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요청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욜로에서 진정한 의미, 오직 한 번뿐인 인생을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하지만 자기들의 일들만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는 솔로몬, 그 모습을 우리는 역사 가운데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욜로족이 되어야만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는 게 아니라 오직 한 번뿐인 인생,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 심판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다시 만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날 때 칭찬하도록, 우리가 예수님 앞에 자랑스럽도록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 한 번뿐인 인생 그렇게 써야 되지 아니할까요? 솔로몬처럼 불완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진정한 욜로가 무엇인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솔로몬의 인생에 두 가지 큰 건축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성전, 하나는 자기의 왕궁. 이것을 20년 만에 건축합니다. 솔로몬은 자기를 위한 왕궁을 성전보다 더 많은 것들을 투자하고 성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도 했고 모든 것들을 했지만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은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11절에 보면 갈릴리 땅 성읍 20곳을 히람, 두로 왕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물론 히람은 솔로몬이 일하는 데에 큰 도움을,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고 수많은 일꾼들을 붙여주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땅을 주었다라는 것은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히람에게 준 땅은 가불이라고 불렸던 땅인데요. 갈릴리 땅, 갈릴리 호수 동편에 있는 많은 땅을 솔로몬은 히람에게 주었고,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그 땅을 보니 쓸데없는 땅, 이것은 아람어였는데요. 그래서 가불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솔로몬이 보기에는 농사짓기에는 너무 험한 땅이고 사람 살기에는 너무 척박한 땅이라 아무 쓸데없다라고 생각하며 그 땅을 히람에게 주었습니다. 히람도 그 땅을 기뻐하지 않았으나 하나님께서는 더 이 땅에 대하여 이방민족에게 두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판단에는 당장의 이득, 유익만 보고 히람이 가지고 있는 120달란트의 금과 백향목, 잣나무가 필요했기 때문에 미래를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계획을 묻지 않고 이 땅을 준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이 그 땅의 왕이었지만 땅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레위기 25장 23절 말씀에 보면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와로 나와 함께하느니라. 솔로몬이 왕이었지만 결국 자기 자신의 왕궁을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그 땅을 옮기고 지계표를 옮기며 이제 사람의 방법으로 모든 것들을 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로 그 가불 땅은 요단 동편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얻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도시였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길르앗이라고 불리며 예배에 필요한 향료와 재료를 준비하는 땅으로 신약시대에는 데가볼리라고 불렸으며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치료하셨던 그곳입니다. 그 중에 한 도시 다메섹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었고 이렇게 중요한 땅이었지만 솔로몬은 그 땅의 값어치를 당장의 판단, 너무도 작은 값에 히람에게 주었고 그 땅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전방기지가 되어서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결국 무너져 버렸다는 것, 이것이 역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욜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즐기자 놀자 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내와 오래 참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개발하고 성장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의 작은 기쁨에 그것을 버려두고 있지 않습니까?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정말 내 눈앞에 이득, 내 눈앞에 작은 충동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결국 나의 것이 아닙니다. 시간도, 생명도, 은사도, 사람도, 물질도 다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쓰고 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내 마음대로 그 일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쓰는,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유익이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 혹시 하나님의 유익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욜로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것이 이 시대의 욜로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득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찬송하시도록, 내 인생에 가불 땅이 없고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만 가득하도록, 모든 땅이 하나님의 땅이 되도록 진정한 하나님의 욜로족답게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기에 하나님을 위한 일만이 내게 주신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너무 작아 보이는 은사지만 하나님을 위해 개발하고 사용하며 보기에 하찮은 사람, 보기에 하찮은 공동체라도 끝까지 품고 협력하며 선을 이뤄가는 하나님 나라의 욜로가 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기도 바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버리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혹은 유혹과 세상의 것들과 바꾸지 말고 내 시간, 내 생명, 내 친구, 내 가족, 내 공동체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이득을 위해서라면 정의, 공의, 의리, 신의를 버렸던 사람입니다. 정말 부끄럽게도 우리는 그를 위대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21절 말씀에 보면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열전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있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민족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삼으라고 했지만 솔로몬은 당장의 노예와 일꾼이 필요해서 이러한 구분 없이 무조건 이방 민족을 노예로 삼았으며 또 바로의 딸을 위하여 전을 짓고 수많은 건축물 속에서도 불공정한 거래, 적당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착취와 약탈을 통해 조선사업을 시작합니다.
24절 말씀에 보면 바로의 딸 그를 위하여 성을 지었다라고 말하고 자기 왕궁을 지었다라고 말하고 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밀로는 예루살렘 동쪽의 큰 성벽으로 밀로를 짓고 그 앞에 제단이 만들어 그 제단에서 성전에서 드려야 되는 제사를 지내는, 그리고 평소에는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하게 하는 그런 실수를 하게 합니다. 명목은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이지만 자기의 편의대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기의 생각대로 했던 그 모든 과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성전에 완성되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성전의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만 모시고 살아가라고 했지만 솔로몬은 우상도 하나님도 그리고 이방 민족들도 섬기며 우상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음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계획에 맞춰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에 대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 내 삶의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인가를 돌아보며 작은 것 하나도 내 뜻, 내 주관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우리에게 좋은 결과만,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 당장은 불평해 보이고 당장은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 길이 하나님의 길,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을 하나님께서는 지름길로 만들어 주시기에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십자가의 길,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순금같이 나오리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넘지 못할 것 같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진정한 영적 욜로족은 당장의 편안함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 삶을 주님께 드리며 때로는 뜨거운 불을 지나도 하나님을 믿으며 신뢰하며 나가는 바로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진정한 욜로족이 됩니다. 내 현재를 드리는 삶, 현재의 내 만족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욜로족임을 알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땅이기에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오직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욜로족 될 수 있도록 나의 만족이 이루어짐보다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짐을 더 기뻐하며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진정한 욜로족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갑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갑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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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하나님의 일하기도 바쁜 인생입니다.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주님을 위하여 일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욜로는 나의 것들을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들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열방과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북한과 중국, 미얀마 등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이들을 지켜주시기를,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